마태복음 14장 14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주는 자비하시니 불쌍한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나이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니 주와 같으신 분은 없나이다. 주의 도우심을 바라는 자가 지혜로운 자요 믿음이 있는 자이니 주 앞에 나오는 자마다 긍휼히 여기심을 받나이다. 병든 자들이 주 앞에 나오길 바라니 병든 자가 구원을 받으며 가난한 자가 소망이 있나이다. 말세를 만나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방에 통곡이 메아리쳐 울리니 마귀의 무차별 공격으로 다치고 상하고 찢겨지고 버려진 자들 뿐이니 자기 코가 석자인 까닭에 돌아보는 이가 없나이다. 주여, 죄인들을 구원하소서. 고통 중에 있는 영혼들이 실족하기 전에 구원의 줄을 던져주소서. 세상에는 소망이 없으니 모두가 자기 살기 바쁠 뿐 남을 돌아볼 여력이 없나이다. 주밖에 없나이다. 오직 주밖에 없나이다. 도와주소서. 질병과 고통에서 구원하여 주소서. 마귀와 사망의 저주에서 병든 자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